테슬라 로보택시 완전 무인 주행 시작. 일론 머스크가 직접 탄 충격 영상 공개. 특히 엘루스와미가 올린 2분짜리 영상 보면 진짜 실감나요. 빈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화면에 계속 보이는데 차는 혼자서 교통신호 지키고 차선 바꾸고 다른 차들 사이에서 부드럽게 주행하는 모습이 다 담겨 있거든요. 오스틴에서 이런 테스트가 진행되는 게 우연은 아닐 거예요. 테슬라가 본사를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옮긴 것도 있고요. 텍사스가 자율주행 규제 캘리포니아보다 훨씬 유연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오스틴이라는 도시 자체가 첨단 기술 기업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건요. <laughs> 머스크가 perfect driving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완벽한 운전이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단순한 마케팅 멘트가 아니라 실제로 그 정도 수준까지 왔다는 걸 본인이 직접 확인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CEO가 자기 목숨 걸고 조수석에 앉아서 오스틴 전역을 돌아다녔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니까요. 엘루스와미의 후기도 되게 의미심장해요. 놀라운 경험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사람이 누구예요? 테슬라 AI 디렉터예요. 자율주행 기술의 최전선에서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놀라운 경험이었다고 할 정도면 정말 기술적으로 엄청난 수준에 도달했다는 거죠.